감사합니다. 저의 다 잘 아는 지인분들이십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우리 매탄이동에는 저희가 7개 단체가 있는데요. 그중에 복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복지위원장님, 우병준 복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수원시 이현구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전 저희 영통구 구청장님이시면서 현재 수원문화재단 박래현 대표이사님 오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수원미역 예총 회장님 이영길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다음은 저희 단국대학교 동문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영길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김찬동 저희 수원시 아이파크 시립미술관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다음은 저희 영동에서 아주 지금 청정지역이에요. 한 명도 코로나가 나오지 않은 곳인데 청정지역에서 올라오셨는데요. 저희 육촌 큰오빠 조건희 오빠 오셨습니다. 그리고 조진희 작은 오빠 오셨습니다. 그리고 작은 오빠 쌍둥이 두 분 오셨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제 절친인 박현호 제 친구가 왔습니다. 중도동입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수원에서 또 저를 많이 아껴주는 원호인 언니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둘째 아들 백욱진입니다. 오신 귀빈 여러분들 일단 저희 축사 겸 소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분들 한마디씩 다 해주실 건데요. 먼저 우리 수원시 이형구 의원님께서 먼저
이게 조화가 잘 이루어져 가지고 좀 잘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잘은 모르지만은 그래도 하여튼 축하드리고요. 하여튼 <laughs> 잘 이렇게 갤러리 그 저기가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수원문화재단 박래현 대표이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주민자치위원장을 하시면서 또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큰 대작을 만들어서 박사학위까지 이르는 것을 보고 인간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고난이 아무리 있어도 소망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항상 소망 가운데 그러한 꿈을 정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네, 다음은 수원 예총 회장님께 이영길 예총 회장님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기존의 형식을 좀 이렇게 흔들어 놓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좀 어려운 작업이죠. 일반인들이 보면 좀 전에도 우리 대표님이 이게 어떻게 봐야 되나라고 이제 여쭤보던데요. 사실 일반인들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하는 게 현대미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같이 작가하고 작가가 의도하는 그 내용을 공부하기 전에는 현대미술을 이해하기는 참 어려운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할 때 이렇게 그냥 보이는 대로 느끼면 이 정도면 감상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느냐라는 이제 말들도 있습니다.
수원시 김찬동 수원시 미술 관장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아마 제약도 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나름대로의 어떤 미학적인 이론이나 이런 걸 탄탄하게 갖춰가지고 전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보이지 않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면서 준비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품을 작가로부터 설명을 들어봐야 이제 자세하게 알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어떤 삶의 진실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을 이제 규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아마 고민을 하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희 사촌 오빠이신 조건희 오빠 가족을 대표해서 축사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네. 가족을 대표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동생이 어릴 때는 참 힘들게 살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어른이 돼가지고 그 훌륭한 그림을 그리고 또 이렇게 수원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많이 오셨는데 앞으로도 좀 훌륭한 작가가 될 수 있도록 수원시에서 좀 열심히 노력했으면 고맙겠습니다.
단국대를 대표해서 우리 단국 회장님께서 축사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작품을 보고 제가 느낀 건데요. 같은 작가로서 그 단국대학교의 선배이자 후배인데 저도 청구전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겠지만 장르가 여성의 작품이 아닌 남성적인 그런 스케일로 굉장히 에너지도 있고 폭넓은 어떤 그 기법적인 것도 다양하게 실증하지 않고 이렇게 많이 접한 것 같고요. 전문 용어를 쓰면 좀 그렇겠지만 네, 데페이즈망이며 여러 가지 기타 막 흘리고 이런 것들이 잘 못하면 굉장히 촌스럽고 어울리지 않는데 적절히 컬러를 잘 사용하셔가지고 정말 멋진 작품으로 이렇게 해내신 청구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매탄 이동을 대표해서 우경민 위원장님의 <laughs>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노래도 잘하시고 뭐 그림도 잘 그리시고 하여튼 뭐 미모도 괜찮으시고 아마 상당히 저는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동네에 무슨 일이 있으면 상당히 앞장서서 어려운 분들이라든지 많은 도움을 주십니다. 그래서 마음이 고와서 이런 그림을 잘 그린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림은 잘 모르지만은 제가 이제 이렇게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연필에 보니까 큰 내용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림에 대해서 이거 아직은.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전 위원장님이 이런 소질이 있는 거를 이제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저희 친구를 대표해서 박현호 저희 중마고 친구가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몇 년 전에 그 수원에서 전시할 때 그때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이제 인사동에서 작품 전시를 하는 거 보니까 그때하고 느낌이 정말 다르거든요. 제가 잘 모르는데 그림을 많은 친구들이 같이 와서 같이 참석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다 같이 못 와서 정말 아쉽게 했고요. 정말 축하하고 본인이 원하는 거 더 크게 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나은 발전이 있도록 꾸준히, 꾸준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작업의 변천사와 왜 이런 컬러를 썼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심리작용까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강이 많아요. 그래서 바위며 돌들이 많아요. 강 주변에. 저는 어려서 돌과 바위를 항상 접하면서 이렇게 자랐거든요. 근데 저희 가정, 저는 이 저의 그림을 그리 지금 현재까지 위치 오기까지 저는 미술은 저의 가정 환경으로부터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려서 아버지가 10살 때 돌아가셔서 좀 이렇게 되게 힘들고 불우한 어떤 가정 환경을 갖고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버지가 10살 때 돌아가셔서 어머니는 일을 다니시고 저는 거의 엄마의 역할을 하고 살았어요. 3남매인데 이제 오빠 12살 때, 저 10살 때, 막내 동생 4살 때 돌아가셔서 그래서 이제 되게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로는 그 빈자리가 너무 크게 공허함이 너무 컸어요. 그래서 되게 외로운 시간들을 많이 이렇게 겪으면서 이렇게 그렇게 성장을 하는데 외로울 때마다 저는 무의식 중에 그 바위에 앉아서 자꾸 이렇게 드로잉을 하고 이렇게 바위를 자꾸 바위에 앉아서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저의 행동은. 근데 그러는 동안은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요. 그 바위에 앉아서 하는 저의 그런 모든 그런 드로잉을 하고 노는 어떤 유희들이. 근데 그 바위가 때로는 아버지의 그런 그 원대한 아버지의 그런 마음처럼도 느껴졌고 절친한 벗처럼도 이제 자꾸 저의 벗이 되어갔고, 그러다 보니까 바위와 자꾸 가까이 있다 보니까 바위를 자세히 관찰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위를 자꾸 관찰하다 보니까 어느 날은 이제 바위가 이렇게 물가에 바위가 막 이렇게 있는데 물가에서 이렇게 햇빛이 쫙 비쳐서 나무 그늘에 이렇게 흔들리면, 아, 바위가 살아있구나. 바위가 그냥 이렇게 바위도 우리와 똑같이 숨을 쉬고 살아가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그리고 바위의 이제 그 표면들을 자꾸 관찰을 하다 보니까, 아, 이 바위가 무채색이 아니라 오만 가지 색 컬러들이 다 들어있구나. 그리고 막 질감 같은 거면 뭐면 이게 선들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바위에 이렇게 막 오래된 세월에 의해서든 뭐든 이렇게 갈라지고 어떤 모양 형상들이 너무도 아름답게 갈라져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꾸 그림을 이제 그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손으로 자꾸 하는 그 저의 그 행동들이, 저는 가정환경이 너무도 열악했기 때문에 그러는 동안에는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손으로 자꾸 뭘 그리고 할 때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바탕은 추상으로 하고 또 손의 환영은 구상으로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그런 이유가 이제 바탕은 제가 그 아버지의 그런 원대한 그런 모습이면서의 어떤 바위가 저의 전시 제목이 데포르메의 한계인데, 데포르메의 뜻은 변형 혹은 왜곡이거든요. 보통 화가들이 캔버스에 자연의 대상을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옮길 때 변형이 작가의 의도에 의해서 변형, 변질 혹은 왜곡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그런 아버지의 원대한 그런 느낌, 이런 그런 바위의 느낌들이 점점 변형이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형상이 깨지기 시작하면서 지금 깔려있는 이런 추상은 그런 의미로 제가 이제 이렇게, 그렇게 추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려서 이렇게 지금 손의 형상들은 저의 현재이면서 과거이면서 미래이거든요. 이렇게 항상 도요하면은 그런 힘든 가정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외로운 시간을 버텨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저의 손을 제가 이제 재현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지금 그리드 작업 같은 경우는 과거의 그런 그 아버지의 그런 그리움, 아버지의 원대한 그런 모습, 바위의 형상들을 그리드 작업과 저의 손의 그 환영과의 연결시켜주는 끈으로 저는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조영순 작가님.
건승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